오늘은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육신의 가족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다 가족이 있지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함께 살아가라고 보내주신 사람들입니다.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고 합니다. 먹을 식, 입구, 같이 먹는다는 의미로 식구입니다. 예전에 시골에 사는 농부 가족들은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논밭에 일하러 갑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잠자는 어린 아이들을 깨워서 함께 아침 식사를 합니다. 또 오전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점심때 들어와서 점심을 함께 먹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들어와서 함께 저녁을 먹고 일찍 잠을 잡니다. 왜냐하면 불이 없기 때문에 해만 넘어가면 일찍 잠을 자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이렇게 하루 일과가 비슷했습니다. 정말 가족애를 느끼지 않을래야 느끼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가족이지요. 요즘은 태어나서 두세 살이 되면 벌써 어린이집에 보냅니다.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예전보다 매우 적어졌습니다. 학생이 되면 학교와 학원에 있는 시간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점심과 저녁을 각자 먹게 되는 거죠. 물론 아침에도 일어나는 대로 아침 먹고 각자 직장과 학교에 가기 때문에 같이 먹는 경우도 드뭅니다. 이러다 보니 예전보다는 가족애가 줄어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근본적인 가족애는 동일하죠. 내가 어떻게 낳은 자식인데, 내가 어떻게 키운 자식인데 애지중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다 키워서 시집 장가 보내면 끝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손주까지 봐야 됩니다. 정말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머니는 자녀들이 결혼할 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나는 절대 애 못 본다. 함부로 맡길 생각하지 마라. 그런가 하면 또 어떤 어머니는 내가 애 봐줄게 그러는 분도 가끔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할머니가 되어서 손주를 본다는 것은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이는 엄마가 키워야 하는 겁니다. 이제 세월이 지나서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러면 자녀들은 너무 슬프죠. 잘 해드리지도 못한 것이 너무나도 죄송하고 또한 보고 싶기도 한 것입니다. 육신의 가족으로 살면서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었는데 이렇게 헤어지니 너무나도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삼 년상을 치렀습니다. 삼 년 동안 자녀가 상복을 입고 살았던 것이죠. 그리고 무덤 곁에 작은 초망을 짓고 거기에서 지냈습니다. 매일 아침 절을 하면서 슬픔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못다한 효도를 한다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지나친 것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만큼 부모에 대한 감사와 애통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부모는 자녀를 학대하기도 합니다. 어떤 엄마는 놀러 다닌다고 어린 아이들에게 밥도 주지 않고 아이들이 음식을 끓여 먹다가 불이 나서 사고를 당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해하기가 어렵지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그랬습니다. 백이십팔 편 삼 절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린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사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가족을 주신 것은 특별한 축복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자녀들이 튼실하게 잘 자라나는 것도 큰 은혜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가족을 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을 위하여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많은 분들이 외우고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사실 문제가 없는 가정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가족에게 간절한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이 과연 어디에 있겠습니까? 다 기도 제목이 많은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가족을 생각하면 염려부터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앉아도 걱정, 서도 걱정, 집에서도 걱정, 나가서도 걱정하는 분이 참 많은 겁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죠. 기도할 때 먼저 감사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배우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 먼저 무슨 기도? 감사 기도를 하라고 하시죠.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그 다음에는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 먼저 무슨 기도? 감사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고 계시지요? 그 다음에는 부모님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무슨 기도? 감사 기도를 먼저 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고 계시죠? 반드시 감사 기도를 먼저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 다음에 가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응답이 잘 될 것입니다. 만약 감사 기도를 먼저 하지 않고 기도를 한다면 기도 응답이 더딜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가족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 기도를 먼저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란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특별한 평강이라는 의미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가족들에게 걱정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평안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묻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어떻게 그렇게 천하태평입니까? 천하태평이 아니고 평안입니다. 당신도 기도하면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먼저 드린다면 세상이 알 수 없는 평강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평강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그랬습니다. 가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보라고 맡겨주신 선물입니다. 더욱 사랑하고 돌보고 격려하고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영적인 가족이 있습니다. 처녀 총각이 결혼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아들이 커가는데 너무나도 귀엽지요. 그런데 아빠는 생각보다 크게 반응이 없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아들이 아빠를 닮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엄마도 별로 닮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또 보니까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닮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외할아버지도 닮지를 않았어요. 더 자세히 보니까 외할머니를 닮았습니다. 외손자가 어떻게 외할머니와 똑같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사실은 십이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외할머니를 닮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 부모를 더 많이 닮았지만 어떻게 겉모습이 외할머니를 쏙 빼 닮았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 여섯 명 중에 누구라도 닮지 않으면 간첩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천사의 형상대로 창조해도 되고 다른 모양대로 창조해도 됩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무엇이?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실 계획을 이미 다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하신 뜻을 따라 때가 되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죄사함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이 사실을 더욱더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사람의 능력이나 의지 때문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로 작정하셨고 그 계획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 주셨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맏형이 되신 거지요. 성령님도 우리의 가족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가족이 되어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 가족이 있습니다. 바로 성도님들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일 절, 그때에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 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를 위하여 성경을 계시해 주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한 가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로 영적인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 영원한 가족입니다. 장례가 나서 장례식장에 가보면 불신자들 장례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마지막에 영결식장에 가서 영결식을 거행합니다. 영결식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습니까? 영원히 결별하는 예식이라고 그랬죠. 즉, 그들은 다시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영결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결식이 아니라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이렇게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아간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장례식 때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릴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가족 중에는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가족도 있는 반면에 영원히 헤어져야 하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이 땅에서 헤어지면 다시는 만날 수가 없습니다. 자녀가 예수님을 믿지 않으십니까? 영원히 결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은 우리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어서 육신의 가족일 뿐만 아니라 영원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구 장 이 절에 말했어요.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가족과 친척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하여 너무나도 마음 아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 얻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큰 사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친척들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땅에서와 같이 천국에서도 영원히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땅에서 함께 살아갈 육신의 가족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과 영적인 가족이 되어서 영원히 함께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직도 영원한 가족이 되지 못한 가족과 친척들도 속히 예수님을 믿어 영원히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속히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라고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